미 최대 체인마켓인 월마트가 미국에서 판매된 1만 개에 달하는 애플 주스를 리콜합니다. 이 제품에는 오가닉 성분이 아닌 유해한 비소 성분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연방식품의약청에 의하면 이 제품은 일반 소비자의 건강에 일시적으로 해를 끼칠 수 있으나 심각한 건강상 문제를 일으킬 정도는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이 제품은 8온스짜리 6개 팩으로 팔렸으며 전국 25개 주에 걸쳐 9,535개가 팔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마트 본사는 제품을 즉시 스토어에서 제거했으며 제품 공급자 측과 접촉해 자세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립보건원에 따르면 매우 낮은 수준의 무기 및 유기비소는 많은 식품 제품에서 발견될 수 있으며 구토, 복통, 설사, 무감각 및 근육 경련과 같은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알렸습니다. FDA에 따르면 무기비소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형태의 비소보다 인간에게 더 독성이 있으며 노출로 인한 건강 영향이 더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환경보호청은 무기비소를 발암물질, 즉 암을 유발하는 물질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덥고 습한 여름이 길어지면서 미국 매사추세츠주에서 모기로 인한 감염병인 동부말 뇌염 발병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25일 매사추세츠주 보건당국은 이달 초 보스턴 서쪽의 우스터 카운티에서 80대 남성이 동부 말 뇌염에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매사추세츠주에서 처음으로 보고된 인간 동부말 뇌염 감염 사례입니다. 이에 따라 주내 10개 지역이 감염 고위험 또는 위험 심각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매사추세츠주 동부의 플리머스시는 일모부터 새벽까지 공원 등 야외 시설을 모두 폐쇄했으며 우스터 카운티의 옥스퍼드는 오후 6시 이후 지역 당국이 운영하는 모든 시설에서의 야외 활동을 금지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번 발병 사례가 기후 변화로 인해 미국 전역에서 모기 활동 기간이 길어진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서 미국 전역의 3분의 2 이상에서 모기가 활동하는 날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는 평균 습도가 42% 이상이고 기온이 10도에서 35도 사이인 날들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모기 활동 기간이 길어지면 뎅기열, 말라리아와 같은 흡혈 곤충에 의해 전파되는 감염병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 따르면 동부 말뇌염은 해당 바이러스를 보유한 모기에 물렸을 때 발병합니다. 감염 사례는 드물지만 감염자 중 약 30%가 사망할 정도로 치명적인 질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병 시 발열, 두통, 구토, 설사, 발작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현재까지 동부 말뇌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이나 효과적인 치료법은 아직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지난 24일 스코키 퍼포밍 아트 센터 올해로 창단 15주년을 맞이한 시카고 한국무용단이 학생 단원들로만 구성한 대공연 흥부놀부를 선보였습니다. 판소리 놀부의 심술은 국악인 박주미 씨가 구성지게 노래하며 본격적인 춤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가난한 흥부 아이들은 유치부에서, 형님 놀부네 아이들은 고등부에서, 주인공 흥부와 놀부는 고등부 언니들이 맡았습니다. 동생 흥부가 제비를 뱀으로부터 구해주어 박씨를 물어다주며 은혜를 갚는다는 흥부네 박. 박이 열리며 금은 보화가 쏟아지며 흥부네는 행복합니다. 욕심 많은 형 놀부는 제비 다리를 부러뜨리고 받아온 놀부네 박. 박이 열리며 도깨비와 괴물들이 나타나 놀부는 괴롭습니다. 착한 흥부는 형을 용서하고 두 형제가 화해하며 화려한 무대는 막을 내립니다.
많이 실수도 많았고 좀 부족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봐주셔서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6개월 동안 열심히 한 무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재밌어, 재밌어.
It's very hard work, and though I think it was really worth it at the end, so it was a lot of fun to do.
한국무용단 사랑해주세요.
It's absolutely amazing. It's completely gorgeous. The work that they must have put in was just outstanding.
The story of the two brothers and the gourd, about the older brother taking the wayward path, the younger brother being calm, and nice to see them coming back together.
언어를 초월하여 이야기를 전하는 춤의 무대, 한국무용단 어린 단원들로 구성해 더 의미가 크고 희망을 보았다는 이해덕 단장은 한국문화 홍보대사 역할을 해준 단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 이렇게 우리 학생들이 한국 무용을 열심히 해줘서 너무 감동적이었고 더 무럭무럭 자라서 정말 한국 문화를 전달하는데 더 앞장설 수 있는 커다란 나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굉장히 익숙한 소재인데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공연한 사람들이 다 우리 차세대 젊은 어린 학생들이라는 데 대해서 놀랍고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 한국의 정서를 알고 문화를 알고 권선징악이라는 것을 배운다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을 알고서 표현을 하고 소화를 시켰다는 것은 정말 수준이 꽤 높은 것 같아요. 모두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2009년 5명의 어린 아이들로 시작한 한국무용단이 50여 명이 넘는 문화 홍보단체로 성장했으며 오는 8월 30일에는 청소년 신입 단원을 모집할 예정이며 이에 대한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국립기상청 NWS에 따르면 이번 주 초에 시카고 지역에 폭염이 다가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쿡카운티에서는 27일 체감온도가 110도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시카고 지역의 다른 카운티들도 위험한 수준의 폭염을 경험할 것으로 보이며 ABC7의 기상학자 그렉 튜드라에 따르면 시카고 지역에서 열지수, 즉 체감온도가 105도에서 115도 사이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당국에 의하면 27일 오후 10시까지 쿡카운티 전역과 일리노이 북서부 지역에 폭염 경보가 발령될 예정입니다. NWS는 극심한 더위와 습도는 특히 야외 활동을 하거나 작업하는 사람들에게 열 관련 질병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으며 최신 예보와 경보를 확인해 상황을 주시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한다고 조언했으며 에어컨이 있는 실내에 머물며 햇빛을 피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기상당국은 이번 주 초반에는 대부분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산발적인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시카고의 비상관리통제센터 OEMC는 냉방센터에 관한 정보를 발표했습니다. 8월 26일부터 8월 28일까지 시카고 시내 6개의 커뮤니티 서비스 센터에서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냉방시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32가 선정됐습니다. 그중 시카고에서 남서부 방향으로 약 10마일 떨어진 서버브 지역의 웨스턴 스프링스 등 4개 도시가 30위 안에 랭크됐습니다. 그 외 케닐워스, 위네카, 윌멧 지역이 포함됐습니다. 웨스턴 스프링스 지역은 거주자가 13,557명의 평균 가구 소득이 27만 6,402달러이고 평균 주택가는 76만 3,060달러입니다. 1,000명당 절도 등 재산 피해 범죄는 3.72건이었습니다. 2위에 선정된 케닐워스 지역은 인구 2,537명의 평균 가구 소득이 43만 7,822달러입니다. 평균 주택가는 176만 8,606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인구 1,000명당 재산 피해 범죄는 3.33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그 외 일리노이에서는 위네카가 5위, 윌멧 지역은 17위에 각각 랭크됐습니다. WIN-TV 뉴스 투데이입니다.
시카고 한인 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